왜 cute함인가요?
저는 cute를 고른 이유는 저는 평소에 상당히 목소리도 조금 높은 톤도 아닌 것이 사투리도 있고 좀 저는 제 자신이 조금 애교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되게 높은데?
그래서 찬이만큼 귀여워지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되는데?
솔직히 어제 뉴스에서도 귀엽다 보다는 웃기다였잖아요.
아, 예? 아니 근데 큐티 다 가졌.
그런 느낌인 거죠. <laughs>
아니
재능이에요, 근데. 아니, 웃긴 게 재능이에요, 인터넷 방송에서는.
재능이야. 아니 맞아.
아, 그런가요?
아니, 재능이야, 재능.
인터넷 방송은 웃긴 게 재능이지.
아니 버건디 억양과 말투와 목소리 재능이야.
네. 아, 쟤는
그냥 버튜버에 최적화된 그 목소리와 말투야, 이거는.
너무 귀여운데. 음.
그니까.
감사합니다. 저는 최고입니다.
아니 그리고 버건디 목소리가 제일 톤이 높지 않나?
음.
르르땅이랑?
어, 맞아.
아니.
그니까.
약간, 맞아. 톤도 높고 약간 좀 카와이한.